진나영이 갖고 있는 핸드폰 녹취 파일을 빨리 없애야 해. 김마리가 죽은 정순정을 지옥 끝까지 따라가겠다고 하자 한진태가 모든 걸 잃을지도 모른다는 공포심에 사로잡히는데요. 한진태가 김마리가 정순정에 대한 분노를 드러내자 25년 전 정순정을 만나고도 현우를 유기한 죄를 들키면 안 된다고 다짐합니다. 현성이를 해들재단 이사장으로 만들기 전에 들키면 모든 게 끝장이야. 해들은 지난 30년간 내가 키웠어. 이 한진태의 해들이야. 장형사를 만난 김마리가 대성통곡을 했는데요. 의심했던 한 원장님이 유전자 검사까지 다시 해서 현우를 찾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천운이고 감사한 일이죠. 그러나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버님이 유언으로 남기실 만큼 의심했다는 건 이유가 분명 있을 겁니다. 김마리가 이름을 현우로 바꾸지 않겠다는 채우리에게 피토하는 심정을 울면서 전했어요. 그 이름은 너를 유괴한 정순정의 죽은 아이의 이름이야. 그런데 채우리는 우리로 살았던 지난 30년이 부정되는 느낌을 받고 우리로 살면서 행복했고 우리로 산 시간도 소중하다고 생각을 굽히지 않았고 김마리의 감정이 격앙되었습니다. 한진태가 김마리에게 또 채우리에게 어떤 이름으로 불려도 한현우라고 말하며 김마리를 진정시켰고 진수지도 채우리를 말렸는데요. 김마리가 이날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정순정을 만날 수만 있다면 지옥이라도 따라가겠다고요. 한진태가 김마리가 지옥에 따라가서라도 현우를 유괴한 정순정에게 복수하겠다는 말을 듣고 오금이 저렸을 것 같습니다. 진나영을 서재로 불러 네가 원하는 걸 해주겠다면서 녹취 파일을 없애달라고 하는데요. 한 배를 탄 동지라고 강조하면서요. 진나영의 눈빛이 다시 이글거리기 시작합니다. 내가 어머님께 정순정에 대한 핸드폰 녹취 파일을 전하면 아버님은 끝장인 거지. 한진태의 약점을 잡은 진나영이 한 원장과 한현성에게서 각각의 좋은 제안을 받습니다. 한현성은 이용당하기 쉬운 호구이지만 좋은 사람이네요. 아이를 가장 먼저 생각하고 진나영이 저지른 모든 일도 사랑해서라고 하자 그 말을 믿기로 하고 진나영에게 미국 가서 다시 시작하자고 제안합니다. 이혼당할 위기였던 진나영에게는 다시 없는 좋은 기회인데요. 한진태도 진나영에게 현우 유기에 대한 범죄 흔적을 지워주면 해들재단 안주인 되는 꿈을 이뤄주겠다는 제안을 했습니다. 수지와 우리의 결혼식을 지켜보는 한진태와 진나영, 장윤자의 마음이 복잡한데요.
뜻밖의 하객이 있다고 했습니다. 누구일까요? 진수지의 결혼식이니까 수지가 살린 가수일 수도 있고요. 진나영과 장윤자가 악행에 대한 벌을 받아야 하는데 한현성이 아이를 위해 좋은 호구 남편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한현성이 진나영에게 미국 가서 다시 시작하자고 손을 내미니까 아직도 진나영이 달라질 수 있다고 믿는 진수지와 한현성인 것 같아서 진나영을 경계하는 채우리가 이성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떠오른 건 진나영 친부의 등장 가능성입니다. 진나영이 해들병원 며느리가 된 걸 알고 있을 것 같고요. 결혼식에선 간혹 모르는 얼굴이 있어도 주목받지 않기 때문에 일말의 가능성은 열어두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수지가 던진 부케는 최선영이 받을지 둘이가 받을지 궁금하고요. 한현성이 진나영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는데요. 진나영에게는 천운이 열리는 거라 당연히 간다고 하겠죠. 그런데 한진태가 진나영이 녹취 파일 삭제한 걸 믿을 수 없기 때문에 핸드폰이나 노트북을 확인해 직접 삭제하려고 하는데요. 진나영이 진수지를 나락으로 떨어지게 했던 자작극 동영상을 갖고 있거나 해들 일가에 대해 조사했던 파일까지 다 보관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한진태가 진나영의 약점을 잡게 되는 건데요. 진나영이 모든 키를 쥐고 있는 것보다 긴장감이 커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두 사람의 미략이 어디로 가든 김마리는 한진태의 앞으로의 인생을 지옥으로 보낼 준비를 단단하게 할 거라고 예상합니다. 한현성은 김마리의 지난 30년의 고통스러운 인생을 다 이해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진나영에게 다시 기회를 주고 미국에 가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자고 한 건데요. 김마리가 겪었던 아픔을 내 고통으로 느끼는 유일한 사람은 죽은 김영수 박사뿐이죠. 김마리가 한진태를 큰 지옥으로 보낼 때 진나영도 함께 지옥으로 보낼 것 같습니다. 한진태와 진나영의 지옥은 갖고 싶었던 해들을 영원히 잃는 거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